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바로 부산 서쪽의 hot place죠. 에코델타시티에 관한 건데요. 이 거대한 신도시, 지금 어떤 모습이고 또 미래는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어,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상황부터 좀 짚어볼까요? 올해가 뭔가 좀 중요한 해인 것 같아요. 대규모 아파트 입주가 막 시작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이편한 세상, 또 강서자이 같은 큰 단지들이 들어섰고 이제 곧 푸르지오린까지 입주하면 올해만 해도 거의 뭐 삼천칠백 세대 가까이 되죠.
와, 삼천칠백 세대요? 이게 단순히 그냥 집들이가 많아진다는 차원이 아닌 거죠?
그렇죠. 그게 포인트입니다. 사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조금씩 입주는 있었어요. 근데 지금처럼 수천 세대가 한 번에 들어오는 건 어, 도시 전체의 어떤 활력 자체가 달라지는 시작점이라고 봐야 합니다.
활력의 시작점이라.
네, 그냥 잠만 자는 베드타운이 아니라 이제 뭐 상권이라든지 편의시설 같은 이런 도시의 기본적인 기능들이 좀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당장 구월부터는 버스 노선도 더 생긴다고 하니까요.
아, 교통도 조금씩 나아지는군요.
네, 그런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도시 하나가 이렇게 꿈틀거리는 느낌이 드네요. 그럼 이 에코델타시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가요? 이 자료 보니까 규모가 어마어마하던데요.
네, 규모가 상당하죠. 전체 부지만 해도 삼백오십육만 평이고 세대수로는 한 이만 칠천 세대. 부산의 동서격차를 좀 줄이고 또 친환경적인 미래 도시를 만들겠다는 목표가 아주 뚜렷합니다.
목표가 뚜렷하다.
네, 그리고 그냥 주거만 짓는 게 아니라 산업, 연구, 물류 이런 기능들을 다 복합적으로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특히 그 오 대 혁신산업 클러스터 계획이 좀 주목할 만한데요.
오 대 혁신 산업이요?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뭐 헬스케어라든지 아니면 그 하천수를 이용한 수열에너지, 그리고 로봇 같은 것들을 포함해서요. 이게 그냥 공장 몇 개 유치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미래 산업 생태계를 도시 안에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아, 생태계를요?
네. 거기다 알앤디 복합단지까지 계획되어 있으니 이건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어떤 전진기지 역할을 하겠다는 포부로 보입니다.
야, 정말 미래도시 컨셉이 확실하네요. 그 자료에서 또 흥미로웠던 게 에너지 자립도시라는 개념이었어요. 도시가 에너지를 스스로 만든다. 이게 가능한가요?
음, 상당히 야심찬 계획이죠. 예를 들어 태양광이나 수소연료전지 같은 이런 분산형 에너지 생산 시설을 도시 곳곳에 두는 겁니다.
도시 곳곳에요?
네. 그리고 거기서 생산된 전력을 뭐 지역 내에서 서로 거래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플랫폼까지 만들겠다는 거예요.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스마트 에너지 망이 되는 거죠.
와, 에너지까지 자급자족이라니 대단한데요.
네, 바로 그런 지속 가능한 도시 모델을 여기서 한번 실현해 보겠다는 비전입니다.
근데 이런 혁신적인 기능들이나 산업들이 잘 돌아가려면 결국은 교통에 받쳐줘야 할 텐데요. 교통망 계획은 어떻습니까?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일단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부전 마산 복선 전철에 에코델타시티역이 새로 생기는 건 확정이 됐고요.
아, 역이 생기는군요.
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도시철도 강서선 계획도 있습니다. 이 노선들이 다 갖춰지면 뭐 부산 도심은 물론이고 김해나 창원 같은 주변 도시와의 접근성이 아주 획기적으로 좋아지게 됩니다.
그럼 단순히 여기 사는 사람들 편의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겠네요.
그렇죠. 서부산 전체의 어떤 교통 중심지 역할, 나아가서는 경제활동 반경을 넓히는 그런 촉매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야기가 점점 커지네요. 심지어 장기적으로는 가덕도 신공항이나 부산 신항만하고 연계해서 제이 에코델타시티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내용도 봤어요.
맞습니다. 이천삼십칠 년까지 강서구 전체 인구를 사십만 명 이상으로 늘린다는 목표인데요. 에코델타시티는 그 서부산 개발이라는 큰 그림에서 가장 핵심적인 조각인 셈이죠.
핵심 조각이다.
네, 주거뿐만 아니라 첨단 산업 일자리, 또 교육, 문화까지 다 갖춘 자족도시로 만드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지금 이렇게 대규모 입주가 시작됐으니 앞으로 뭐 쇼핑몰이나 공원 같은 생활 인프라도 더 빨리 들어설 거고요.
기대가 되네요.
네, 그래서 이천삼십 년대가 되면 정말 이름처럼 대한민국 대표 스마트시티로 자리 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에코델타시티는 지금 대규모 입주라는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고 또 혁신 산업 유치, 미래형 에너지 시스템, 광역 교통망 확충 같은 구체적인 계획들을 통해서 그냥 신도시가 아니라 서부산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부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주거, 산업, 교통, 에너지, 거의 뭐 도시를 이루는 모든 요소에 첨단 기술과 친환경 개념을 적용하려는 그런 시도라고 할 수 있죠.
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짜인 하드웨어, 그러니까 기술과 인프라를 넘어서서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 도시라는 공간이 진정으로 스마트하고 또 지속 가능하려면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과연 무엇일까요?
아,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
네. 그게 어떤 시민들의 참여 방식일지 아니면 뭐 공동체의 문화 같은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일지 에코델타시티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는지 지켜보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도 함께 고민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